요새는 두릅이 제철이에요. 그래서 두릅을 가지고 전을 부칠 건데요. 두릅은 이렇게 통통한 게 좋은 거예요. 너무 많이 자란 거보다. 또 너무 어린 거는 두릅의 향이 없어요. 잘. 그래서 이 정도가 딱 좋아요. 이렇게 겉잎을 떼고요. 살짝 손질을 하세요. 이것도 살짝 가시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가시가 있다고요?
어, 여기 가시가 있어요. 이런데.
음, 조심하셔야 되겠네, 진짜.
세면은 가시가 나와요. 손질된 두릅을 끓는 물에 한번 살짝 데쳐주겠습니다. 물을 팔팔 끓일 때 두릅을 얼른 한 스푼, 정말 살짝만 데쳐야 돼요.
소금 같은 건 안 넣나요?
아예 안 넣어도 돼요. 금방 이렇게 꺼내면은 새파래요. 그리고 꺼내서 바로 찬물로 새파랗죠? 씻어서 물기를 꼭 짜오겠습니다. 이렇게 큰 데는 한번 칼집을 살짝 넣어주고요. 이렇게 큰 데는 칼집을 한번 살짝 넣어주고 반 자르세요. 팽이버섯 밑부를 딱 자르고요. 반만 자르세요. 이렇게 이러면 그 두릅의 향기가 싹 나면서 식감은 팽이버섯의 아삭한 식감이 나와요.
둘을 합쳐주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말로 봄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전을 할 거예요. 이렇게 계란을 넣고요. 뭐 하나를 넣어도 되고 두 개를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오늘 두 개 넣을 거고요. 여기다가 소금을 조금 넣으세요. 간이 돼야 되니까. 그래갖고 잘 버무려 주세요. 그런 다음에 밀가루가 조금 들어가야 붙여놓으면 쫀득해요.
쫀득.
응, 그래서 밀가루를 하나, 둘, 세 개 정도 넣고 물을 맨 나중에 넣어서 반죽 양을 맞추라 그랬죠?
<laughs>
물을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 자, 이때 반죽은 반죽이 무르면 안 돼요. 왜냐하면 두릅도 데쳐서 꼭 짰지만 수분이 나오고요. 팽이버섯에서도 수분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질게 하면은 서로 붙지 않고 다 분리돼 버려요. 그래서 약간 떼죽한 느낌으로 반죽을 해주셔야 돼요. 약간 떼죽하죠?
입
음. 이제 붙이면 돼요. 불을 켜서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너무 많이 붙이지 마세요. 팬을 일단 살짝 예열해 주세요. 센 불로 하고 있어요. 이런 전을, 물기가 많은 전을 부칠 때 불이 약하면 어떻게 되죠?
쳐져요.
쳐져요. 그래서 불을 세게 하고 팬에 놔야 돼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잘 놓으면 돼요. 팬팬하게 이렇게 톡톡톡톡 쳐야 팬팬해지겠죠?
식감이 끝내주겠는데요?
이게 움직인다는 거는 밑에가 벌써 익었다는 얘기예요. 음.
음,
이게 안 익으면, 밑에가 안 익으면 전이 안 움직여요.
음.
익었다는 얘기예요. 이제 불을 조금 줄여줘도 돼요. 뒤집어 볼게요. 이게 두릅 우리 왜 나물해서 먹고 남으면 이렇게 부쳐 먹으면 돼요. 두릅 해갖고 먹다 보면 남잖아 항상.
맞아, 맞아.
그러면 처지니까 그때는 이렇게 부쳐 잡수시면 돼요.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됐죠?
네. 그냥 이거 약간 러프한 느낌으로 팍팍 구우면 돼서 손쉽게 하실 수 있겠어요.
음. 그런데 포인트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얇, 얇게 만들어줘야 돼요.
음, 꼭꼭 눌러서.
어. 꼭꼭이 아니라 이렇게 콩콩 콩콩 눌러서.
콕콕콕콕.
어, 어.
수분을 빼주는 건가 봐요.
그렇죠. 두릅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팽이버섯의 아삭함과 두릅의 향긋한 맛이 딱 맞아서 찰떡궁합이에요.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